아이들이 진짜 좋아하는 단짠단짠하고 불맛 가득한 목살갈비. 집에서도 야들야들 진짜 맛있게 만드는 법 알려드릴게요. 대파는 잘게 썰어서 볼에 담아주고 설탕, 진간장, 참치액 넣고 다진 마늘 듬뿍 두 스푼, 식초, 참기름, 배음료, 후추 이십 바퀴 간깨 넣어서 잘 섞어 양념을 만들어주세요. 돼지목살 준비해서 핏물을 제거하고 한쪽 면은 사선으로 칼집을 넣어주고 한쪽 면은 직선으로 칼집을 넣어주세요. 그리고 양념에 넣고 최소 냉장고에 네 시간 이상 숙성시켜주세요. 센 불로 달군 팬에 식용유 세 바퀴 두르고 고기만 건져서 올려서 구워주세요. 고기 올리고는 중불로 육 분 뒤집어가며 구워주시고요. 기름이 튀기 시작하면서 양념이 눌러붙으면 긁어가면서 구워줘야 불맛이 입혀져요. 잘 구워졌으면 먹기 좋게 잘라주시고요. 센 불로 올려서 삼십 초 정도만 더 볶아서 마무리하시면 돼요. 맛있게 드세요.